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귀를 기울여 보면 예루살렘 장안에 이전에 없었던 기쁨의 함성과 안타까움의 통곡 소리가 어우러져서 퍼지면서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였습니다. 배경을 돌아가 보면 바벨론에 70년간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옵니다. 그들이 처음 한 일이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rebuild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은 단순한 공간은 아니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 현장이었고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70년 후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의 기초석이 놓여졌을 때 젊은 청년 세대는 얼마나 기뻤는지, 얼마나 감사했는지. 그러나 이전 솔로몬이 지었던 예루살렘 성전의 영광을 보았던 제사장들과 연로한 세대들은 젊은 세대들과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분들도 기쁘고 감격스러웠을 거예요. 그러나 한편으로 자신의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빚어진 결과들을 바라보면서 참회의 눈물을 흘렸을 겁니다. 받은 은혜가 아무리 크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더 큰 역사를 기대해야 합니다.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지요. 그러나 또 하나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손이 얼마나 큰지를 아는 사람은 오늘 내 손에 쥐어진 작은 것에 만족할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를 돌아봅니다. 10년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가 분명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배고프고 우리는 여전히 목마릅니다. 이유가 있지요. 하나님 그분이 얼마나 큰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욱 넘치도록 이루실 하나님의 능력함을 사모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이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아는 사람은 내 자신의 한계에 묶이지 않는 법입니다. 믿음은 더 크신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이고 내 손보다 훨씬 더 큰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는 것이지요. 부흥은 받은 은혜에 대한 만족과 더 받아야 될 은혜에 대한 허기짐에서 불붙기 시작합니다. 둘 중 하나만으로 부흥의 불이 붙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감사와 갈망을 함께 일으키셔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 현장에 앉았던 아니면 인터넷 공간 속에서 지금 예배를 하고 있던 듣는 데서 만족하면 안 됩니다. 그분을 직접 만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만난 길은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은혜고 또 하나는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갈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자기를 찾아오기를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립니다. 그러나 배고픈 자에게는 그럴 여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찾아야지요. 자기의 칼이 짧다고 불평하는 아들에게 스파르타의 한 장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칼이 짧으니 원망하지 말고 네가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라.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찾아주지 않는다고 불평할 이유가 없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더 향하여 한 걸음 다가가십시오. 주님께서 던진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예배하면 예배할수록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그 한 사람을 향한 주님의 갈망, 하나님의 목마름이 찾으신다는 하나님의 열심 앞에서 드러나지 않습니까? 작은 불이 큰 불을 부르는 법입니다. 작은 목마름이 하나님의 큰 목마름을 끌어당기는 거예요.